새로운 협회 퀴즈입니다. 첫 번째 문제, 이천십오 년 대한공경매사협회가 국내 최초로 선보인 교육은?
스파레쥬!
정답!
아싸!
두 번째 문제, 현재 협회는 전면적인 개인 과외 방식을 채택했다고 합니다. 이 방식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엘티피티!
땡! 네, 정답은 도기안의 맨투맨입니다.
맨투맨? 뭐지?
뭐지? 세 번째 문제, 도기안의 맨투맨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까요?
점마시!
땡!
어잉?
네, 정답은 시간, 장소, 불문 백 퍼센트 개인 과외 방식입니다.
아.
마지막 문제입니다. 도기안의 맨투맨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힌트는 스파레쥬의 교육 목표와 똑같습니다. 정답은?
최대기간 최대효과!
딩동댕!
아싸!
시간 장소 불문, 기초실전 불문, 백 퍼센트 개인 과외로 진행되는 도기안의 맨투맨. 상세 상담은 서울 팔팔팔 오칠공사.
안녕하세요. 성남지사장 정재호입니다. 오늘은 경매 손자병법에 대해서 본사에서 녹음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게 작년 십일월 이십사일 날 맨 마지막 방송을 하고 겨우 사, 이 개월 이상 지연된 건데 이제부터 다시 새롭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음.
예, 인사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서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의정부 지사장 유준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모처럼 우리 그 성남지사장이 직접, 어, 처음에 인트로를 했, 했는데, 어, 여러분들께서는, 어, 어떠셨는지요? 어, 목소리가 굉장히 이제 의젓하긴 특징은 있는데 너무 점잖다 보니까, 어, 말이 좀 느린 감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정부 지사장?
어, 제가 듣기로는 정말 묵직하고 그 진중하고 좀 약간 믿음이 가는 목소리 같습니다.
음, 음. 워낙에 이제 그 대기업에서, 어, 부하 직원들한테 명령만 내리는 생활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가?
네, 그게 <laughs> 그 조직사회에서 권위적인 그런 시스템 안에 있다 보니까 이 좀 그렇게 된 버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위에 사실은 그 이사급들이 말을 그렇게 느리게 하나?
임원들, 임원들들이 이렇게 하죠.
임원들이 그렇고. 근데 왜 닮아갔어? 임원 아니잖아.
<laughs>
응?
말 빠르게 하겠습니다.
<laughs> 말 빠르게 해.
<laughs>
다른 사람들이 듣다가 지루해.
네.
우리 성남지사장님은 어, 와인이 한 잔 정도 들어가 줘야.
응. 아, 아, 맞아. 오늘 우리 그 성남지사장의 생일이었죠?
예. 아, 맞다. 예, 생일이었습니다.
네.
음,
오늘 하여튼 점심을 맛있게 사주셔가지고 와인과 함께.
와인도 한 병
네.
음,
깠어.
네.
네.
음.
협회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자, 우리가 그 손자병법이 상당히 이제 괜찮은 과목인데, 아, 우리가 이제 작년에 왜 하다가 말았죠?
음, 왜 하다가 말았지, 우리?
우리가 십일월 이십사일 날 마지막 방송이었는데,
음, 십일월 이십사일 날.
한 삼, 사 개월 된 것 같아요.
예, 요걸 잠깐, 예, 그래서 좀 설명을 잠깐 좀 제가 방송한다고 해서 준비를 했어요.
음, 그동안 한 거를 한번 요약을 좀 해줘봐요.
예. 첫 번째 방송이 팔월 십팔일, 예, 팔월 십팔일 날 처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팔월, 음, 네,
제목은 전쟁은 잘 살펴보고 시작해야 한다.
음, 음,
전쟁의 다섯 가지 조건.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팔월 이십팔일은 경매에서 속임수의 의미와 중요성, 방법론.
음,
구월 십오일 날은 춘추시대 와신상담 고사 속에서 배우는 경매의 비법.
음. 아, 와신 상담 얘기했었죠?
예. 그다음에 시월 이일 날 전쟁을 하는 일곱 가지 방법.
음, 음,
음. 그다음에 시월 이십일 날은 싸울 엄두도 못 내게 해야 한, 해야 이긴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번째가 됐고요. 여섯 번째는 십일월 이십사일 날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음. 어, 십일월 이십사일 날 한 게 우리 이제 경매, 어, 예, 내가 이용을, 인용을 자주 하는 거죠. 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네.
백전불태다. 이렇게. 근데 이제 이런 예, 내용을 이제 경매랑 접목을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요거, 네.
예. 또,
그래서 요거 이 십일월 이십사일 날 방송 마치면서 말씀하신 게 그때 이제 육박 칠일 스파레쥬 교육이 최초로 시작돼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예, 성공을 한번 보여주겠다는 말씀 한번 하셨고요.
음, 음. 아, 그때, 음, 음.
그 다음에 십오 년 송년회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셨어요.
네.
음, 네.
아, 십일월 이십사일 날?
예, 예, 십일월 이십사일 날.
네.
그렇게 했는데 이제 두 건에 대해서 참 잘 끝났죠. 육박 칠일은 그 일월 이십삼일부터인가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번 주에, 네, 저번
음, 어저께 끝나, 엊그제?
그저께,
일요일 날.
아, 그저께인가?
일요일 날이죠.
오늘 수요일이야?
네.
어, 화요일이잖아.
아, 화요일 날.
화요일입니다.
어, 그러니까 일요일 날 끝났죠?
그저께죠.
예.
음,
예.
그래서 교육생들도 만족을 많이 하셨고, 그래서 하여튼 이게 계약되, 계획되어 있는 것도 참 잘 끝났다는 거를.
음, 음. 어, 지금까지 저 같은 경우는 계획을 세우면 꼭 그대로 했어요.
예.
어떤 이제 내 힘이 못 미치는 영역이 있고 또 상황이 안 좋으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이제 그런 거 빼놓고 어, 내가 스스로 나태해져 가지고 포기한 적은 없어.
음.
음.
음,
그, 그거는 진짜 분명해. 그리고 그거를, 어, 그 스스로도, 어, 나는 내가 얘기 꺼내면 해. 요런 거가 확실하게 자기 어떤 그 트레이드 마크로 이렇게 자리 잡도록 해야 된다고. 그래야 이제 병법이라는 것은, 어, 이번에도 우리 그 스파레쥬에서도 얘기했죠. 병법. 음. 피곤한 적을, 멀리서 온 피곤한 적을 편하게 앉아서 기다린다.
괴롭혀라.
그런 게 있잖아.
네.
그래서 편하게 앉아서 기다리면은 멀리서 온 적은 이미 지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기는 거거든.
네.
그게 이따도 아까 우리가 그 책을 좀 전에 봤지만은, 어, 강감창 장군이었어?
네.
네, 맞습니다.
어, 거기에 이제 청야 전술이라고 있었죠?
음, 네.
청야. 그게 어떤 거냐면 옛날에 그 러시아가 독일이 이제 그 이 차 세계대전 때 러시아에 진출을 할 때도 민간을 다 불태우고 곡식 같은 거를 안 남기고
네.
음.
후방으로 후퇴하는 거야.
나폴레옹도 그랬었어. 나폴레옹도 러시아를 잡으려고 했는데 계속 후퇴만 하는 거야.
음.
근데 땅이 워낙 넓다 보니까 봄에 출발했는데 겨울이야.
음.
근데 싸움 한번 안 해보고 추워 죽겠는 거야.
네.
곡식도 떨어지고.
네.
통상은 약탈을 해서 병 그 곡식을 그 충전한다 그러지.
음.
네.
그런데 싹 태워버리고 후퇴해버리는 거야.
음.
음.
포로도 없고 뭣도 없어. 그러니까 지풀에 지쳐가지고 후퇴할 때 이제 공격당해.
음.
어.
이게. 근데 아까 그 책에 내가 보니까 그 강감찬이가 거란족하고 싸울 때, 어, 이제 청야 전술을 펼쳤다. 청이 푸를 청자잖아.
네.
들판을 깨끗하게 비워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가도 가도 사람도 별로 없고 싸움도 없이 그냥 쑥 지나가 그냥. 그러니까 어때? 사람이 싸우면은 전쟁하러 오면은 막 투기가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횡한 거지.
뱅. <laughs>
그러니까 누구 집을 털러 갔는데 싸우러 딱 갔더니 없어.
아무도 없어.
음.
그것만큼 맥 빠지는 게 없지.
그렇죠.
그, 그게 청야 전술이야.
어.
그리고 후, 에, 없네 그러고 갈라 그럴 때 뒤통수 때리는 거거든.
음.
음.
이 전법이 아까 그 내가 그거 보면서 그 나폴레옹 때 러시아 전술, 또 독일군에게 대항하는 러시아의 전법이거든.
네.
워낙에 땅이 크다 보니까, 그 다음에 또 워낙에 추운 지역이다 보니까 그런 거가 있어요.
음. 네.
자, 그래서 오늘 드디어, 어, 이월 이십삼일인데, 어, 오늘 할 챕터는 어떤 챕터죠? 서지.
음. 오늘은 그 손자병법의 군형, 예, 이라는 어, 이기는 싸움만 한다라는 주제입니다.
음. 네, 군형. 음. 음.
제사 편이죠.
음.
그래서 어, 지지 않게 준비하고 기다린다 라는 어, 주제로 시작이 됩니다.
음. 네. 또, 그리고 또 작은 챕터가 우리가 네 개까지만 가기로 했죠?
음. 네, 승리를, 음, 네.
그 네 개를 한번 읽어주세요.
처음에는 지지 않게 준비하고 기다린다. 두 번째는 승리를 알 수는 있어도 만들 수는 없다.
음흠.
그리고 세 번째는 공격은 이길 수 있을 때 한다.
음. 음.
그리고 네 번째, 이미 패배한 자를 상대로 승리한다.
음.
아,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 패배한 자를 상대로 승리한다. 여기까지는 빼고, 어, 세 개만 하죠.
네.
세 개만.
네.
어, 내용도 많고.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우선은 그 손자병법에 대해서 우리 그 의정부 지사장은 읽어본 적 있어요?
어, 티비나 라디오에서 어, 들어본 적은 많고 또 협회장님이 항상 저기 경매 강의하실 때 인용해서 많이 말씀 많이 들었는데 직접 읽어보지는 않았는데 지금 책은 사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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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병법이란 거가 우리의 삶이죠. 어, 우리 삶에서 가장 그 치열한 곳이 전쟁이잖아. 그제?
음.
그래서 그 사업은 대충 하다가 망가지면 그만이지만, 예를 들면 장사 차렸다가 한 오십 퍼센트만 성공했어. 그래도 뭐 안 죽을 수는 있어. 근데 전쟁 나갔는데 팔다리 네 개 중에 오십 퍼센트만 생존하고 두 개 잘리면은 완전 치명타잖아.
네.
그러니까 이 전쟁에서는 뭐 적당하게 지고 이기고 가는 게 없다고.
음.
그러니까 엄청나게 냉정한 거거든. 전쟁에서 냉정해야 되거든. 그 전쟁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배신하고 모략이 난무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길까? 요런 걸 짜놓은 게 병법이지. 네. 싸우는 법, 병사들을 부리는 법.
네.
그래서 나는 잔머리는 엄청나게 굴리는 타입인데 왜 맨날 배신을 당할까, 서진아?
정견하셔야 되는데. <laughs>
<laughs> 근데 앞에서는 온갖 설레발을 다 치잖아.
네.
치당물 다 하는데 그걸 어떻게 안 속을 수가 있지?
중간에 감사팀을 하나 만드시죠.
감사팀?
네.
그런 게 나을까?
감사팀. 그 감사팀이 배신하면 안 되는데.
스파이를 하나.
이제 감사팀이 뭉, 똘똘 뭉쳐가지고 또 배신하잖아.
음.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이게. <clears throat> 옛날 말에 그런 말이 있어. 사람을 어, 믿지 않을 거면 쓰지 마라 그런 거 알아?
네.
네.
그리고 쓰면 믿으라 그래.
음.
그래서 나는 썼고 믿었어. 그렇게 눈탱이 맞더라고. 쓰지 않을 거면 믿지 말라며.
네.
이런 거가 나는 고민을 많이 했었어. 혹시 뭐 조직사회에 그런 게 있었어, 재유는? 삼성 같은 데 있다 보면.
그러니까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오너 회사긴 하지만 이렇게 계열사별로 이렇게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제가 다녔던 계열사 같은 경우는 오너는 없고 그냥 회사 자체가 딱 정, 이렇게 있는 상태고 모든 조직으로 다 운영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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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오너의 뭐 그 명령이 있는 게 아니라 뭐 비, 그 제일 큰 오너의 명령은 비서실 가서 비서실 가서 이제 그 오더를 받는 건데 그 받기까지는 자기네들 우리 회사의 조직 조직 안에서 모든 게 움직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조직 룰이 있다라는 거지?
감사팀도 그렇죠. 감사팀도 있고 리스크 매니지먼트 뭐 이런 부서들이 엄- 엄청 많은 거죠.
어, 음,
배신을 안 때리기 위한 감시하기 위한 것들.
음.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 영세한 게 가장 큰 맹점이구만. 조직이 쌓여나가지 않는다는 점.
그래서 우리 이번 딱 요번에 이제 세팅된 이렇게 올해 작년부터 세팅된 지사장들과 모든 사람들은 이제 뭐 이걸 이대로 그냥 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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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을 것 같지? 근데 여기에서도 혹시 우려되는 사람이 있어요, V팀?
근데 작정을 하면은 알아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맞지?
네.
그러니까 이제 작정하고 속인 사람 당할 수 없다는 말이 옛날에도 어른들이 했었어. 그잖아. 내가 딱 전략을 짜고 들어오고 앞에서 웃고 충성을 하는데 그걸 누가 안 믿겠냐고.
네.
뭐 의심쟁이도 아니고.
맞습니다.
앞에서 그 정말 아우, 어? 고기 구울 때 열성을 다해서 굽고 탁 해서 아침에 또 단체 합숙을 하러 갔는데 어, 여섯 시, 일곱 시에 일어나가지고 나와서 미리미리 뭔가를 막 하고 있으면서 힘든 일, 험한 일은 지사장들 자고 있을 때 그 지사장만 열심히 해. 그럼 그 사람을 칭찬 안 할 수 있어?
칭찬 안 하면 속 좁다, 이- 뭐 질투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이 된단 말이야.
음, 네.
그럼 칭찬을 했더니 걔가 배신을 한 경우.
음,
네.
앞에서 형님 형님 하면서 의리파처럼 굴다가 어느 순간에 순간 돌변해버린 이걸 어떻게 막냐고.
음.
그러니까 이게 병법이라는 게 보면은 내가 봐서 이런 게 힘든 일이야. 지금 여기는 적을 상정해놓고 적을 어떻게 하는 거지 내부의 적에 대한 거는 없다고 지금.
음, 그러네요.
지금 없지. 내부의 적이 없어.
네.
그러니까 내부의 적을 색출하는 방법은 이제 조금만 뭐 잘못하면 이제 참수하고 막 이렇게 함으로써 이 덜덜 떨게 하는 이렇게 해야지 군대가 되는 거거든.
아,
네.
그거 아니게 그게 내부 감사팀 아니야?
네, 맞습니다.
그래서 좀 시시한 죄도 지어서 쟤를 없애버리잖아.
예, 예.
그러면은 본보기를 삼으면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쫄지.
그렇죠.
그게 그 감사팀이 그런 거 아니야?
그렇게 하고 매달, 매번, 뭐 주말에, 주에 한 번씩 해가지고 감사에 걸린 사람들, 그런 거 공지를 합니다.
음, 음.
이런, 이런, 음, 많은 게 이제 협력업체에서 돈을 받은 그런 돈 관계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그 사- 회사 돈을 자기 착복하는 거, 영수증 만들어가지고 착복하고.
어떤 게 주로 감사에 걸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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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얼마 안 되거든요.
음.
근데 그런 식으로 다 쓰더라고요.
한 명은 얼마 안 되지만 십만 명쯤 되면 엄청나. <laughs> 직장 직원이 거의 몇십만 명이지.
그렇죠. 이십만 명, 몇십 명 많이, 많이 되는데, 근데 그게 이제 모임은 많은데, 이제 개, 개인이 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 개인 한 명은 얼마 안 되는데 꼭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 엄청난 거지. 음.
얼마 되지도 않는 거를.
그래야지 큰 도둑이 안 되거든.
네.
그걸 놔두면 또 큰 도둑이 돼요.
음,
그게 조직을 살리기 위한 길일 거야. 아마 그런 게 잘 돼서 삼성이 일 위 하고 있을 수도 있어. 어찌 보면.
네, 그 내부의 적에 대한 얘기는 한비자의 군주에 관련된 도리를 보면은 나와 있는데 그 책에 관련돼서 협회장님을 좀 빗대 보면 협회장님 반대로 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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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래서 많이 이제 속는다.
어떻게 속지? 그러니까, 어, 음, 음.
왜냐하면 거기서 하는 얘기는 뭐냐면 신하를 의심하라.
의심하라고 나와.
음.
예, 너무 이렇게 이제 가까이 해도 예, 늘
아, 나는 잘 안 믿는 편이지. 안, 의심을 잘 안 하는.
예.
믿으시면
의심하고 경계하고 특히나 가장 핵심은 뭐냐면 협회장님은 비밀 없이 다 까발리잖아.
음, 음. 까발렸어. <laughs> 그래서 책에서도 까발려 주마 하잖아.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모든 것들을 까발리잖아.
어, 왜?
합니다.
응, 응.
이제 그러지 말라는 거죠. 신하한테 어떤 의도를 공개하지 말라. 요게 핵심이에요. 한비자가 한 얘기 중에.
그러면 그 전에 나간 지사장처럼 직원하고 겸상 안 한다는 게 어찌 보면 같은 맥락일 수도 있겠다. 어때? 대기업에서는 어때? 과장이 대리랑 같이 밥 먹으러 다녀?
아, 뭐 개개인별로 다르겠는데 저는 이제 되게 이 수평적인 관계를 원- 원했어요.
음,
수직적인 계열보다 수평적으로 해서 마음 편하게 해주고 많은 브레인스토밍으로 해가지고 이 의견들이 많이 나와서 하나의 이제 구십 결정이 되게끔.
음, 음, 음,
근데 저는 뭐 관심 많이 먹고 댕겼고 힘들 때 제가 많이 사줬고
음.
음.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태익이도 얻어 먹었어?
그럼 많이 먹.
그랬대. 준수야 잘 따라다녀라.
네.
<laughs> 어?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그러면 정도냐 보면은 또 조직사에서는 위아래 균율이 딱 있어야 되잖아.
그렇죠.
기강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런 게 있지. 근데 아까 말한 한비자 거기에서 나온 거라면 한비자가 원래 법가 사상을 최초로 만든 사람이잖아.
음, 네.
그래서 모든 사회는 제도와 법으로 통제해야 된다는 거거든.
음,
음,
근데 그 한비자의 법가 사상이 제갈공명한테 연결이 돼.
음,
어,
음.
음,
그러니까 촉나라가 세워졌을 때 그 제갈량이 한비자의 어떤 그 룰을 그대로 적용해서 법을 만든다고.
음,
근데 웃긴 거는 어 그 그 그 뭐야 이게 이제 유비는 유방이 세운 한나라가 멸망하고 세 개의 나라가 위나라, 오나라, 촉나라가 생기는 거잖아. 근데 이 원래 처음에 이 그 한나라를 만든 유방은 이 유방은 이제 유비의 이제 그 가문 한 계열이잖아.
음.
근데 유방은 법을 세 개밖에 안 만들었어.
음,
법이 진나라 때 법이 너무 사람을 목을 잰다. 그래서 법을 다 필요 없다 하면서 몇 가지만 딱 축소시켜서 서민들이 알게끔 만들었어. 그래서 그게 인기를 얻었고, 그래서 왕조가 탄생했거든. 근데 이제 정작에 이제 망한 뒤에는 이제 법가 사상이 도입이 되거든.
음,
이런 거 흐름들이 이제 막 있어. 근데 이제 룰대로만 하면 솔직히 나도 나는 너무 그 직원들하고 편하게 지내는 게 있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은 피에스티 옛날 경매 직원들을 가르칠 때도 보면은 너무 편하게 가르친 거지. 근데 사람들은 웃긴 게 돈을 받으면 돈 받는다고 뭐라고 하고 편하게 받으면 편하게 받은 만큼 몰래 이용하는 기질이 있어.
음.
그러니까 안 가르치면 옹색하다고 평가를 하고 가르치면 기어오르고.
음, 네.
네. 아마 그래가지고 어, 예전에 어렸을 때는 귀신 나오는 책 보고 엄청 무서워했는데 사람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음.
귀신보다.
음, 진짜 난 그거를 사업하면서 많이 느끼고, 어, 지금 최근에도 많이 느끼잖아. 별의별 사람 다 있고, 아, 막 앞뒤 다르는 건 너무 많고, 셰프 쪽도 그런 게 있어?
네. 네, 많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위에 셰프도 보면 주방에서는 군기가 장난 아니잖아.
네, 뭐 어느 회사에도 그 자기 바로 밑에 있는 사람 뭐 데리고 나가고 이런 식으로 많은데 요리 쪽에도 어 헤드 셰프라고 하고 수셰프 그다음에 뭐 주니어 수셰프라고 하는데 이제 헤드 셰프 제일 위에 있는 사람 빼고 그 밑에 두세 명이 같이 동시에 나가는 거예요.
음, 넘어가 봐라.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예, 맘대로 돼봐라 이렇게 해서 예.
음,
그런 경우도 많고 앞에서는 진짜 웃으면서 하는데 뒤에서는 막 욕하고 포커페이스라고 하죠.
음, 음.
그래서 예, 그런 게 많았어요.
그런 거를 많이 목격하는 거 있어?
네, 좀 소름이 좀 돋았습니다. 한국이랑 똑같구나.
음,
어,
언어만 다르구나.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 그러니까 그거를 참 보면은 그게 어쩔 수 없는 인간관계 같은데. 그때 우리 회사 직원도 그랬었다 그랬잖아. 걔, 어, 주초로.
누구요? 아, 예.
걔도 그랬다며.
음.
내가 버젓이 앞에 지나가는데 내를 뒤에서 그러기도 했대.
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란 게, 그러니까 짐승이 순한 거지. 짐승은 밥 주면은 꼬리를 흔들어.
예.
맞잖아. 근데 짐승은 꼬리를 흔들지 배신은 안 하거든, 잘.
그렇죠.
근데 사람은 꼬리는 꼬리대로 흔들고 <laughs> 생각은 자기 계산이 따로 있어. 아, 멀티네, 멀티. 그지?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떤 인간관계가 이제 전쟁과 비유될 수 있고, 특히 이제 우리가 이제 요거를 그 손자병법을 교재로 한번 해보자 하는 것은 사실은 이제 경매 투자자들한테 도움되는 것도 있고, 어찌 보면은 이제 우리 같이 이제 경매를 사업으로 하거나, 이제 부동산을 우리가 조금 좀 살라고 보면은 매매 사업자 얘기하고, 뭐 임대 사업자 얘기하고, 그러다 보면 벌어지는 수많은 어떤 그 전쟁과 같은 상황들에 있어서 어떻게 옛날에 선인들은 전쟁을 이렇게 이겨나갔는가, 요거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배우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지?
예.
자, 그래서 이제 아직은 뭐 하여간 나는 외부의 적으로는 어떻게 잘 버텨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사세 확장은 해온 거고, 그러나 내부의 적들을 해결책이 아직 없어. <laughs> 진짜야. 내가 인정할 거 인정하잖아. 내부의 적을 해결할 방법에 대해서 없어? 그게 그래서 내가 삼성의 어떤 특별한 시스템을 좀 갖고 오라고 그랬더니 지금까지도 뭘 안 가져오는데?
내,
뭐 없어?
내부의 적은 이제 다 끝나지 않았습니까?
내부의 적?
예. 이제,
아니야. 조직이라는 게 또 이제 우리가 그 컨설팅 직원 체계를 엄청나게 꾸려나간다 보면은 거기서 또 문제가 생겨.
예, 아, 이제부터, 이제부터 발생될 예정 이건 거잖아요.
음, 음. 그렇지.
지금까지는 다 척결했고.
그렇지.
예.
척결을 내가 인위적으로 한 게 아니고 자기들이 나를 싫어서 나갔어. <laughs> 이제 먹을 게 없다라는 거지.
네.
먹을 게 없으니까 나갔지. 먹을 게 있었으면 붙어 있었지.
네.
그 머리를 쓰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말씀하신 대로 좀 사람들이 많아지고 조직이 커지면은 그런 시스템화 작업을 해야죠.
음. 갖고 와야 돼.
네.
지금 대규모에서 대기업에서 갖추고 있었던 룰을 빨리 안착을 시켜야 우리가 이제 손, 선순환이 되는 거야.
네.
그게 이제 우리가 태동한 게 이제 V팀이 있고 뭐 지사장 간의 어떤 그런 하는 거지. 자, 그럼 첫 번째 챕터를 한번 소개해 주세요. 지지 않게 준비하고 기다린다.
네.
한번 읽어주세요.
제가 말, 읽어, 읽겠습니다.
네. 네.
손자가 말하기를 옛날부터 싸움 잘하는 사람은 먼저 승리를 빼앗기지 않도록 준비하고 적에게 이길 기회를 기다린다.
음. 자, 준수 소, 설명해 보세요.
어, 그러니까 옛날부터 싸움이, 싸움을 잘하는 사람은, 어,
음. 그대로 읽어. <laughs> 우리 늘, 늘 그러잖아. 판례도 보면, 자, 설명해 다시 읽어.
그러니까 어, 요거 읽기 전에 좀 전에 그 협회장님이 하신 말씀을 이렇게 인용해 보자면, 어, 내부에 있는 적을 그 척결할 방법을 못 찾았다고 했잖아요.
음. 아, 맞아.
예. 그러니까 지지 않게 준비하고 기다린다. 그래서 그런 적, 그 내부 적을 그 척결할 수 있는 그런 병법을 저희가 만들어서 지지 않게 다시는 안 당하게 준비하고 기다린다.
음.
이런 말이죠.
그, 그 말을 들으니까 이해가 된다.
음.
그래서 사실은 피에스티 그 경매 컨설팅 조직을 갖추려고 미리 어떤 그 컨설팅 조직의 기초 훈련 프로그램을 내가 지금 구상했잖아요, 전에.
네.
그렇잖아요. 훈련 프로그램을, 어, 경매 컨설턴트 훈련 프로그램을 최초로 지금 내가 짠 거야. 여태까지 누구도 제대로 가르친 바가 없는데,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는데 며칠 배워서 나가서 딴 데 가서 두목 노릇을 한다니까, 진짜.
네.
와가지고 순진한 애들이.
네.
농담이 아니에요. 진짜로. 그거 내가 몇 명 보여줬잖아. 그런 게 있어요. 자, 준비하고 기다린다. 준비해 본 적이 있어요?
준비해 본 적, 음, 네.
영어 공부했다며. 영어를 공부를 어떻게 했는가? 얼마 전에 내가 이제 그 준수한테 들었던 얘기가, 어, 호주에 여, 가는 사람들이 실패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용돈 떨어져, 알바해. 그 얘기 한번 소개해줘요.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실패하는 코스들이 있잖아.
네.
음.
뭐, 어느 워킹 홀리데이나 똑같겠지만, 제가 갔다 온 거는 워- 그 호주의 워킹 홀리데이였고, 어, 이십 대 청년들이 이제 영어 공부도 하고 여행도 하고 갔지만, 어, 실질적으로 쓸 돈이 없어서, 뭐, 적게는 뭐 십만 원 밑쪽까지 떨어지면 당장 먹고 살 게 없으니까 어떤 일이라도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아무리 한국에서 좋은 대학교를 나오고 해도 만약에 영어가 안 될 경우에는 막 말 그대로 설거지를 한다든지 아니면 돈벌이가 안 되면 공장에 가가지고 어, 험한 일을 하고 뭐 농장에서 딸기를 딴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삼 개월, 사 개월에서 정말입니다.
음. 음. <laughs> 어.
이거는 돈을 벌고 그렇게 돈을 힘들게 벌어가지고 나중에 뭐 가기 전, 한국 돌아가기 전에 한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그 있는, 벌은 돈을 다 쓰는 거죠. 그러면서 페이스북 같은 그런 어, 에스엔에스 같은 데는 좋은 사진들만 올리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제가 많이 봤습니다.
음.
주변에.
음. 근데 이제 그렇게 안 되려면 그렇게 하는 이유가, 어, 올해는 있- 호주에는 입고는 쉽고 영어는 안 되고, 어, 돈은 떨어지다 보니 제일 먼저 그럼 영어가 안 되고 돈이 떨어지면 집으로 가면 되는데 집엔 가기가 싫고,
네,
못 가는 거죠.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영어를 배우자니 배우기에는 외국인하고 친, 친해지려면 아무래도 돈이 좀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결국은 돈 벌러 어디를 굴러 먹다 보니까 시간은 다 가고 영어는 영어대로 안 늘고 겉멋만 들고 이건데 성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좀 전에 지지 않고 준비하고 기다린다고 했, 했으니까 호주로 막상 가려면 이제 가서 영어를 배우자, 가서 준비를 하자가 아니라 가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하고 내 자신 스스로 자신감이 있어야 됩니다.
음.
그래야지 거기도 어, 호주란 나라도 물론 똑같습니다. 언어만 다르기 때문에 사람 사는 그런 나라기 때문에 어, 다 똑같고 마인드가 똑같은데 나 자신이 그 자신감이 없으면 다 실패하게 돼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때 아예 알바를 하지 말고 그냥 공부를 하라는 얘기 아니냐고.
네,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기술이 있어서 어, 일 년 꾸준히 일을 하고 그 돈으로 팔 개월 동안 영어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이 붙었고요.
음, 음.
그 후로는 어, 영주권도 진행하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급하다고 해서 먼저 이렇게 손쉽게 그, 그 뭐지? 알바나 하고 그러지 말란 얘기인가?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미래를 준비해야지 즉시 즉시 이렇게 먹고 사는데 치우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네.
근데 이제 경매하다 보면 그런 일이 생기지 않아? 어때? 경매를 하려다 보면은 어 항상 그러거든. 경매하는 사람이 나한테 오면 항상 하는 말이 직장 대신에 경매로 돈을 벌어서 살라고 해. 직장 대신에. 그러면 직장하고 경매를 병행해야 되는데 경매만 대신에 하나로 해가지고 쇼부를 보려는 사람도 은근히 많어.
음,
그리고 또 경매만 쇼부 보려고를 딱 했는데 경매가 그렇게 안 해주니까 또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또 직장을 얻어.
음,
그래서 이제 경매 컨설팅 하는 사람들을 뽑아서 보면은 처음에는 직장을 그만두고 나와가지고 할 게 없으니까 경매로 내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고 온다고. 그런데 아까 말한 준비도 없어. 그냥 경매를 모르고 온다니까.
음,
그러니까 요리사 선발대회에 선발하는 회사에, 그러니까 저 주방장을 뽑고 있는데 요리를 안 해본 놈이 주방장이 입사원서를 내.
음,
즉 경매를 해보는 사람이 경매 회사에 취업을 해야 되는데 경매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경매 회사에 입사를 낸다고.
음,
거의 다 그래. 지금 저거잖아. 준비하지 않고 일단 오는 거야. 거의 다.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근데 그런 모순들이 분명히 존재한다. 음, 음,
음, 저도 최근에 상담 중에 경매를 어느 정도 하면 직장을 그만둘 수 있습니까?
음,
음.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음,
사실 본업하고 좀 병행해가면서 시너지를 내려는 건데 이게 몇 건 하고 이렇게 완성을 시키려는 마음이 좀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다른 세계에서는 절대 빨리 안 되는 걸 뻔히 겪어와놓고도 경매에 오면 욕심 대박으로 부려.
네.
어, 그런 거를 아마 이제 나중에 만나게 될 거라고. 그런 사람들을.
예. 그래서 그 호주 얘기가 나와가지고 저도 젊은 의정부 지사장 나이 때 그 경매를 아직 모르고 있었을 때 그 여러 가지 이제 재테크 공부를 많이 하고 해보기도 많이 했는데 되는 게 없더라고요.
음, 음, 음,
주식 뭐 이런 것도 안 되기 때문에 많이 손해도 많이 보고 그래서 캐나다 이민을 생각을 해가지고 몇 번 갔다 왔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일억, 이억 정도면 된다라고 이제 알선업체들이 얘기를 하죠.
일억 이억 가지고 캐나다 이민 간다고?
가, 가서 이제 그 사업장을 꾸리면은 영주권이 나온다.
아, 예, 저도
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알선업체 얘기하는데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음,
영주권은, 영주권은 일억 이억 사업장 차린 거지만 잠은, 잠도 자고
그렇죠.
음,
밥도 먹어야 되잖아.
네, 맞습니다.
음,
어.
예, 근데 거기는 이제 그 사업체는 그렇게 하고 자는 거는 이제 렌트 해가지고 뭐 알아서 백만 원, 이백만 원.
알아서 자라.
<laughs>
멋진데?
네.
그래도 홍보하기 좋잖아요, 그래야.
홍보하기. 그게 마케팅 할 때 그러잖아. 사람들. 우리 그 이번에 뭐 무슨 엠비씨?
엠비씨.
엠비씨 뭐 백이십만 원인데 홀 대여비가. 근데 뭐 시간당 만반기 십만 원씩
예. 예.
네.
달라며. 그 다음에 또 어떤 데는 홀만 얼마고, 그 다음에 의자만 주는데 책상을 주면 또 얼마 달라는다며.
네, 맞습니다.
장난하냐고. 그냥 한정식 예를 들면 십만 원 그러면 십만 원에서 먹는 거지. 십만 원인데 포크를 빌렸으면은 만 원 추가하고 뭐 이런 거야?
공깃밥 따로 뭐 이렇게.
어, 뭐 항상 그런 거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 그 이민 얘기 잠깐 다시 마무리를 지으면요.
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간 사람들이 그 가면 이제 마트나 뭐 이런 거 하거든요. 할 게 없으니까 세탁소.
음, 음, 음,
근데 이제 뭐 그런 게 이제 제대로 안 됩니다. 잘. 거기 이제 히스패닉이나 이제 그런 사람들이 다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어 안 되는 이 동양 사람들은 딱 그 망하기 딱 좋은 아이템이에요.
음.
망하는 좋은 아이템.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근데 알려주는 데가 없지.
어, 이게 잘 된다고만 얘기하죠.
네.
음.
그리고 이제 그 가는 것도 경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피티의 매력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완전 마스터해버리는 거지, 한 번에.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피티는 인생 역전이다.
음, 음,
쓰나미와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막강한 도구입니다.
음, 쓰나미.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이론과 실무를 어, 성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그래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쓸어불어. 쓸어불어.